여러분, 혹시 트럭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가요? 투박하고 단순히 짐만 나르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이제 그 고정관념은 완전히 깨져버릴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현대가 이천이십육 년형 새로운 포터를 공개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녀석은 단순히 소형 트럭이 아니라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싹 다 뒤바꿔 놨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할 이 신형 포터의 모든 매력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이천이십육 포터는 한눈에 봐도 예전 포터 맞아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대담하게 변신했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더욱 커진 라디에이터 그릴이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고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차체 폭도 넓어져 도로 위에서 훨씬 당당한 존재감을 드러내죠. 전체적인 라인은 부드럽게 이어지지만 중간중간 힘있는 근육질 곡선이 들어가 있어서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실용성과 강인함까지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현대 디자이너들의 의도가 여기서 확실히 드러납니다. 이제 포터는 그냥 짐차가 아니라 동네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이 이거 내 차야 하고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런 트럭으로 새롭게 태어난 거죠. 적재함은 더 넓어졌고 테일게이트는 짐 싣고 내리기 편하게 개선됐습니다. 게다가 사이드미러, 범퍼, 휠 아치 같은 디테일한 부분까지 공기역학적으로 손봐서 연비와 주행 안정성까지 챙겼습니다. 이런 꼼꼼함 정말 현대다운 한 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색상 옵션도 한층 다양해졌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바디 컬러와 알로이 휠 디자인 덕분에 이 트럭은 도로 위에서도 업무용 차량이 아니라 세련된 나만의 차라는 인상을 줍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죠. 사실 이번 포터에서 가장 놀라운 변화는 바로 내부 공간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보통 소형 트럭 실내라고 하면 단순하고 투박한 이미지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포터는 완전히 다릅니다. 마치 소형 SUV 안에 들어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예요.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정리돼 있고 곳곳에 고급 소재가 적용돼 있어서 마치 상위 등급 차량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을 줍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운전석 중앙을 장식하고 있고 스마트폰 연동, 내비게이션, 음성 명령까지 다 지원합니다.
운전대도 새롭게 디자인돼서 그립감이 훨씬 좋아졌고 다양한 수납 공간 덕분에 작은 물건들도 정리하기 편리합니다. 시트는 또 어떻고? 쿠션감이 한층 좋아져서 장거리 운행에서도 허리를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그리고 소음 차단 성능이 확실히 개선돼서 거친 도로를 달려도 실내는 꽤 조용하고 쾌적합니다. 아, 이게 진짜 포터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죠. 장거리 배송을 하거나 업무용으로 매일 운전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변화일 겁니다. 성능도 빠질 수 없겠죠. 시장별로 최신 디젤 엔진과 전기 파워트레인 두 가지 버전이 제공됩니다. 디젤 모델은 강력한 토크와 뛰어난 연비를 자랑하고 전기 모델은 즉각적인 가속력과 무공해 주행 덕분에 도시 물류나 친환경 비즈니스에 딱 맞습니다. 이제 소형 트럭도 전기차 시대에 본격적으로 합류한 거죠. 주행감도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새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승차감이 훨씬 부드러워졌고 주행 반응도 정교해졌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돌거나 무거운 짐을 싣고 달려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포터는 일만 잘하면 된다 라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운전하는 맛까지 챙기는 트럭으로 바뀐 거죠. 그리고 안전장비. 소형 트럭이라고 해서 안전을 소홀히 하면 안 되잖아요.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주차 센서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이 대거 탑재됐습니다. 덕분에 포터는 단순한 실용 트럭이 아니라 똑똑하고 안전한 스마트 트럭으로 진화했습니다. 가격도 경쟁력 있습니다. 지역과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디젤 모델은 약 이만 삼천 달러에서 이만 팔천 달러 사이, 전기 모델은 삼만 달러 초반부터 시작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이 정도 성능과 편의 사양을 생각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천이십육 포터는 단순한 소형 픽업이 아닙니다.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진 한 단계 도약한 모델입니다. 외관은 세련되고 실내는 고급스럽고 파워트레인은 다양하며 주행은 안정적이고 안전 기술은 든든합니다. 이제 포터는 믿고 쓰는 트럭을 넘어서 갖고 싶은 트럭이 된 겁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신뢰성, 경제성, 그리고 실용성은 물론 스타일과 편안함까지 다 챙기고 싶다면 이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현대는 전설적인 트럭을 새롭게 재창조했고 이제 소형 트럭의 미래를 만들어냈습니다. 과연 이 트럭이 앞으로 경상용차 시장을 어떻게 흔들어 놓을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차량 소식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물차 반짝반짝.